안녕하세요. 오늘 이야기는 나도 예뻐지고 싶어입니다. 그럼 이야기를 들으러 고고. 자, 오늘 전학생이 왔어요. 들어오렴. 안녕, 난 주희야. 잘 부탁해. 야, 쟤 너무 못생겼다. 그러게. 크크크. 자, 주희는 민호 옆에 앉아. 네. 쉬는 시간? 야, 너 따라와. 응. 여긴 왜? 얘들아, 때려. 응. 나도 그럼. 아, 아파. 예뻐지러 미용실부터 가자. 안녕하세요. 또가 미용실입니다. 잡지 드릴게요. 1번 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다 됐어요. 우와, 이게 진짜 저예요? 일단 옷도 사야지. 안녕하세요. 누수 옷가게예요. 잡지 드릴게요. 네, 잡지 주세요. 모두 주세요. 네, 97,800원입니다. 네, 여기요. 이제 성형수술을 해야지. 안녕하세요. 성형외과입니다. 여기 잡지요. 감사합니다. 2번이요. 네, 알겠습니다. 와, 이쁘다. 이제 놀지 않겠지? 으랄라. 헐, 쟤 누구야? 전학 왔나? 진짜 이쁘다. 나야, 주희. 그럼 끝. 다음에 봐요.